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파이어볼 키우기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Let's go! 자, 돈 보세요. 돈을 2억을 모았죠. 강화를 한번 신나게 해보려고 돈을 좀 많이 모았습니다. 보스 나와라. 3, 2, 1. 다 불질러버릴 테다. 하지만 보스도 좀 세졌죠. 제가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졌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중반까지 왔죠. 거의 앞까지 왔어요. 스킬 안 썼지만 이제 보스도 점점 점점 세지고 있다는 거. 어느 순간 딱 막힐 것 같긴 해요. 자, 이 녀석들 보세요. 다리에 이빨이 달려있어. 어우, 진짜 악마들이네. 자, 70렙. 아이고, 저거 또 실수로 잘못 찍었네. 어차피 찍어야 될 건데요. 뭐 괜찮아요. 오, 지금 2억이 순식간에 없어졌죠. 와, 대단하다 진짜. 와. 자, 돈을 이번에 진짜 엄청나게 모았습니다. 더 모아봤습니다. 아무래도 2억도 순식간에 없어져 버리니까 이것도 금방 없어질 거예요. 자, 악마의 무덤 열렸죠. 지금 여기 있고요. 여기서 이제 강화를 좀 해야 돼요. 지금 보시면 저 보세요. 위에. 자, 없어졌죠. 저게 뭐냐면 지금 9억 7천이죠. 9억 7천이니까 10억이란 얘기예요. 10억당 저 보석 하나, 파란색 박스 하나. 그러니까 아까 20억 정도 모았던 거죠. 자, 나와라 스킬. 우와, 버티는 거 보소. 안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잡아주. 와, 세네. 자, 또 열렸죠. 이번엔 지옥병 주둔지 70레벨 일단 찍어놨고요. 오, 살짝씩 앞으로 나오네요. 이제 전엔 고개도 못 내밀었는데 이 녀석들이 그냥 엄청나게 세졌네. 자, 수정으로 이것도 좀 사줍시다. 소환수 맞아.
자, 대충 애들은 다 50렙 맞춰놨고요. 결계 강화도 좀 해놔야겠어요. 불안하니까. 결계는 렙이랑은 상관없는데 왔을 때 딱 마주쳤을 때 애들이 저를 때릴 때 보호막 같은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. 치명타 강화도 해주고. 아, 왠지 80렙 다 되겠죠? 아, 지금 넉넉히 여유가 있네요. 보호막은 좀 냅두고 일단. 와, 없어졌네. 너무 아쉽다. 자, 90레벨 찍어주고 현재 레벨은 84. 아, 돈 또 부족하네요. 90렙까지는 무리였네요. 20억으로도. 보스 등장. 뭐 아직까진 여유로울 것 같긴 해요. 보스도. 우와, 생긴 거 보소. 용의 숨결이다 임마. 아이고, 용 콧김에 바로 자빠져버리죠? 역시 초필살기다. 초필살기가 짱이구나. 자, 지금 수정이 10,000개 정도 있고요. 아, 스킨도 고민입니다. 이제 슬슬 갈아 껴야 될 것 같긴 한데 딱 마음에 드는 스킨이 없네요. 그래도 이제 공격력이 조금 더 올려야 되는 시점이니까 제일 잘생긴 요놈으로다가 바꿔줘야겠어요. 동석이 형님, 지금까지 고마웠습니다. 어이구, 동석이 형님 데미지가 15셨군요. 어이구, 15짜리였지만 잘 썼습니다. 자, 지금 1500짜리로 바꿔주는 겁니다. 으아, 파이어볼은 와, 이게 뭐야? 뽀디안나. 고민이네요. 파이어볼은. 아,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네. 아, 그나마 제일 센 거. 공격력 3000짜리. 괜찮은데 수정이 없네요, 또. 승에 차는 거는 수정이 부족하다. 그럼 또 모아야겠죠? 자, 지금 3억 8300 모았고요. 그리고 수정도 7650개 모았죠. 와, 지금 보세요. 애들 막 밀고 나오는 거 보세요. 와, 녀석들이 세져가지고 이제 몸빵이 확실히 좋아졌어요. 치명타 강화, 돈이 생긴 걸로 바로바로 좀 찔러주면서 올라가 볼게요. 일단 평균치 90은 맞춰놔야 되니까.
자, 이거 모으려고 아주 노력을 했죠. 드래곤의 불꽃. 와, 다 썼다, 수정. 오케이. 데미지들이 뭐 50짜리를 차고 있었네. 와, 저 주먹이 50짜리 데미지였습니다. 지금 3000짜리로 가는 겁니다. 어마무시하죠. 자, 그대로 멈춰라 했었죠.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수정을 다시 10,000개를 모았고요. 그리고 돈 보시면 와, 엄청나게 모았습니다. 저게 뭐냐면 하나당 10억이니까 어마무시하죠. 자, 이제 90레벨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제 예상으로는 저걸 다 쓰면 100렙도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자, 가보자. 오케이. 자, 아직도 11개나 남았다. 오, 100렙. 오케이. 100렙. 100렙 깔끔하죠? 오케이. 오케이, 끝났다. 와, 치명타 확률은 100레벨 끝입니다. 결계도 100렙. 역시나 100렙 위로 또 있네요. 100렙이 만렙이 아니었네요. 느낌이 싸했어요. 맵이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았어요. 와, 그러면은 이 녀석들도 엄청나게 렙업 해야겠네요. 자, 100레벨씩 다 맞춰줬습니다. 아우 진짜. 주인공이 대사를 쳤죠? 아우 진짜라고? 정말 아우 진짜입니다. 이거 지금 보시면 오, 진짜 데미지가 분명히 세졌는데 애들도 너무 세져가지고 제가 막 밀어붙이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조금 더 강화를 좀 해주고 이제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. 100렙까지밖에 없습니다. 이거 끝이에요. 이게 3만개. 화염 드래곤의 불꽃 15,000입니다. 와, 어마무시하네. 저 지금 3000짜리 끼고 있는데 그럼 몇 배가 뛰는 거야? 와, 그럼 7500이네요. 7500 데미지가 느는 거죠. 스킨도 와, 이건 뭐야? 공주가 되는 거네. 아, 백작 스킨 이쁘네요.
어차피 똑같아요. 데미지는 11,500. 이런 것들은 다 쪼렙 스킨들. 와, 이거 지금 수정을 엄청나게 또 모아야 되네. 10,000개씩 들어가니까 거의. 와, 이거 10,000개 모으느라고 엄청 고생했는데. 아이고 참, 이거 언제 광고를 또 언제 봅니까? 자, 내가 지금 어마무시한 걸 발견했습니다. 수정 23,000개 모았죠? 지금 보시면 여기 충전하는 데 있잖아요. 그 밑에 요거를, 아 정말 지금 봤습니다. 그러니까 보긴 했는데 이해가 안 됐는데, 이런 거는 돈 주고 현질하는 거니까 당연히 현질할 거라고 생각했는데, 영혼석 1억 개로 보석 1000개를 살 수 있습니다 라고 써있는데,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 이거 6개 있죠? 그러면 60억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지금 7200만원 있고, 와, 어마무시합니다. 보세요. 와, 제가 돈 모은 걸로 수정을 이렇게 사면 되는 거였어요. 오, 대박. 이걸 이제 알았어요. 지금 몇 시간 동안 5분씩 광고를 얼마나 많이 봤는데. 와, 저처럼 실수하지 마세요. 꼬박꼬박 글씨는 잘 읽어봐야 됩니다. 역시. 아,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아주 좋아요. 쇼핑을 해야죠 이제. 와, 2만 개가 우습네 이제. 공격력 11,500. 일단 또 여기서, 와, 3만 개. 와, 3만 개도 우습네요. 15,000. 어마무시하죠. 자, 이제 뽑기를 해야겠습니다. 뽑기를 모조리 다 뽑아버립시다. 다 뽑았습니다. 자, 결과는 상급 지팡이 21개, 합성이 가능하죠. 최상급 지팡이 11개, 특급 지팡이 6개, 나머지 꽝 없습니다. 저걸 하려면은 어마무시하게 또 모아야겠죠. 오케이. 자, 스킬을 좀 쏴주면서, 지금 스킨 보이세요? 지금 돈도 많이 모았죠? 광고도 계속 보긴 했습니다. 자, 바꿔볼까요? 빠라라라라라 바꿔라. 수정으로 다 바꿔줘.
이것만 살 게 아니죠. 또 상급 뽑기 무조건 가져야죠. 와, 이거 진짜 1성급 0.2%, 2성급 0.15%, 퍼센트 보세요. 0.01. 결과는 필요 없습니다. 합성이 가능했습니다. 초특급 지팡이로 15,000. 와, 거의 두 배네요. 그죠? 지금 스킨까지 다 해서 지금 보시면 이제 거진 저걸로는 이제 거의 다 세진 것 같죠? 이 녀석들아 녹아라, 이 녀석들아 녹아버려라 그냥. 파이어볼. 자, 정갈마을 입장해봅시다. 보시면 자, 가자. 제 장풍에 사자가 있죠. 우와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와, 안 돼요. 상대가 안 돼요. 여기 못 가요, 정갈마을. 와, 대박. 지금 제가 스킬로 잠깐 살아나도 잠깐 밀고 그 다음 웨이브에서 죽어버려요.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와, 답이 없습니다. 답이 없어. 이 정도면 될 줄 알았거든요. 와, 이거 보세요. 계속 죽습니다. 만약에 이거를 이제 더 진행하려면 이 정갈마을 전으로 가서 거기서 또 엄청난 노가다가 좀 필요하겠죠? 여기 마족속으로 가갖고 마족속으로 해서 엄청나게 놀아야 됩니다. 와, 그래도 거진 끝에 건 다 샀네요. 아이템. 그죠? 아주 재밌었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